네, 안녕하세요. 레몬마이쭈입니다. 제가 오늘 할 거는 그냥 제가 요새는 이 방송으로 수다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 영상은 또 액괴를 만드는 건 아니에요. 액괴를 만드는 건 아니고 살짝 공지 같은 거를 알려드릴 거예요. 째로는 이 색깔이 아닌데 왜 이 색깔로 나올까요? 뭐를 알려드릴 건데 제가 계속 블랙베리로 활동을 한 게 아니라 제가 닉네임을 많이 바꿨거든요. 처음에는 유리였다가 그 다음에 어쩔 때는 봄비였다가 어쩔 때는 스무디 유튜브였다가 많이 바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는 닉네임을 아예 안 바꿀 거거든요. 다른 계정에서는. 그리고 제가 지금 구독자 한 명밖에 없어요. 정말로 한 명밖에 없는데 그래가지고 더 늘면은 제가 특집 200이래. 특집 액괴 만들기도 할 거거든요. 블랙베리에서도 만든 영상을 안 올린 액괴 만들기를 할 건데 많이 봐주시면 감사드립니다. 구독을 많이 해주셔야지 제가 그 영상을 올릴 거고요. 그 액괴는 제가 전에 강신을 받았었는데 그 강신을 받은 액괴가 강신이 하나도 안 들어왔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올릴 거예요. 여 계정에서 구독자가 한 20명? 최대가 50명대, 최대가 50명이고 최소가 50명이에요. 그때 올릴 거고요. 두 가지 액괴가 있거든요. 두 가지 액괴가 있는데 이거는 만든 영상을 올렸으니까 이건 안 올리고 따로 다른 액괴가 있어요. 잠시만요. 네. 정말로 올릴 거고요. 그때까지 만드는 재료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올릴 거예요. 사서라도 올릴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구독을 많이 해주셔야지 제가 올려요. 그리고 제가 블랙베리에서도 그렇게 닉네임이 그렇게 그 뭐지? 구독자 수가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은데 제가 이 계정에서 구독자 수가 계속 안 늘면은 이 계정을 탈퇴를, 그냥 이 계정에서 아예 영상을 안 올리고 블랙베리로만 활동을 할 예정이에요. 잠시만요. 할 예정인데 제가 정말로 여 계정에서 계속 구독자 수가 안 늘면 생각을 해보고 이 계정에서 방송을 아예 안 할 거예요. 안 할 거고 블랙베리로만 계속 활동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막구독을 해서라도 구독자 수를 늘릴 예정입니다.
네, 막구독은 되도록이면 안 하려고 하고요. 이제는. 이렇게 볼이 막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위에 올라오는 게 있어요. 그리고 제가 그 영상을 많이 찍었는데 안 올리는 이유가 그 15분이 다 지나가지고 안 올려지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다음부터는 제가 15분을 안 넘길 거거든요. 2편으로 나눠지든가. 그래가지고 이거에 이렇게 느낌 완전 색 달라요. 느낌이. 이거 만드는 방법도 제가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제 친구 출처긴 한데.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재밌진 않지만. 안녕.